사람이 살다가 일이 꼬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가끔 그런 시기가 오잖아요. 그런 일이 꼬이는 시기가 뭔가 무속적으로도 연관이 있는 거예요.
있어. 일이 자꾸 꼬이는 사람들은 이게 무조건은 아니야. 근데 내가 거기에 속해 있나 한번 생각해 봐야 돼. 첫 번째, 3년 안에 누군가 돌아가신 분이 계시냐. 두 번째, 산소를 만졌냐. 아니면 이장을 했다든지, 아니면 뭐 동물이 와서 팠다든지, 야생동물이, 아니면 합장을 했다든지. 세 번째, 내 지금 터에 운기가 흐르고 있냐. 집터, 아니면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터.
풍수지리적인 거예요.
기운이라는 거지. 터의 기운. 여기서 내가 해당된다면 그럼 어떻게 해결을 하든 어쨌든 뭔가 마무리가 지어야 돼. 그래서 자꾸 내가 꼬이는 이유라는 거야. 그러니까 왜 꼬일까 꼬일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 세 가지 중에 해당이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해보는 게 맞아. 그리고 나서 뭐 어떻게든 해결을 하든지 그렇게 가야 되겠지.
그 세 가지 중에 뭐가 문제인지 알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어떻게 여기 와야지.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